가성비 찐 집들이 선물 BEST 3. 이 대형 디지털 LED 벽시계는 정말 멋지고 현대적인 디자인이에요. 원격 제어로 알람을 설정하고 시간, 날짜, 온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. snooze 알람 기능도 있어서 편안한 수면을 도와줘요. 밝기 조절로 환경에 맞게 조명을 조절할 수 있어서 실내 조명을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. 흰색 LED 조명이 명확하고 가독성이 좋아서 어두운 곳에서도 시간을 잘 볼 수 있어요. 거실, 침실, 사무실 등 다양한 곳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서 가정 내부에서도 잘 어울릴 거예요. 이런 다기능 시계로 시간을 보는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동 센서 쓰레기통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16리터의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에 딱이에요. 적외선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손을 대지 않고도 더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뚜껑이 자동으로 닫히기 때문에 편리하답니다. 또한 특히 화장실이나 부엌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서 어디에 두어도 걱정 없어요. 충전식이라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가격 대비 퀄리티도 만족스러워요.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자동 센서 쓰레기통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동 거품 비누 디스펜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300ml 대용량으로 액체를 자주 리필할 필요가 없어요. 빠른 포밍과 조절 가능한 출력 볼륨으로 건강한 거품을 만들어주고 액체의 시간, 물을 절약할 수 있어요. IPX5 방수 및 미끄럼 방지 디자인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휴대용이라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흰색으로 세련된 디자인이에요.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자동 거품 비누 디스펜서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